네, 조현아 전 부사장이 방금 전 석방돼 법원을 떠났습니다. 지난해 12월 검찰에서 구속된 지 143일 만입니다. 서울고법은 오늘 열린 항소심 재판에서 조 전 부사장에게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조 전 부사장의 램프 리턴에 대해 항로 변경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. 또 조 전 부사장의 행위가 안전 운항에 미친 영향도 경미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와 함께 조 전 부사장이 구속 기간 동안 성찰과 반성을 해왔고 쌍둥이의 엄마로서 초범이며 모든 직위에서 물러난 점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. 피해자들에 대한 사죄의식도 사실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조 전 부사장은 지난해 12월 5일 미국 뉴욕 공항에서 대한항공 1등석에 탑승한 뒤 승무원의 견과류 서비스를 문제 삼아 사무장 등에게 폭언, 폭행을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. 또 항공기를 탑승 게이트로 되돌리는 램프 리턴을 지시해 사무장을 강제로 내리게 한 혐의도 받았습니다.